돌연변이 같은 느닷없는 그 구속 취소 결정문을 보고 당연히 수사 열심히 했는데 이게 웬일이야? 들고 일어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검찰총장 심우정이 지휘했습니까?
직접 연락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따져 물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누가 하는 거냐라고 들이받고 싸우잖아요. 그 정도 결기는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정도의 결기가 있으니까 증인은 그 위까지 고검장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밤을 새면서 여러 가지 논의와 또 대검도 거기에 대한 의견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대검의 누구입니까? 사람으로 표현해 주세요. 앞날을 생각하면 이 자리를 회피하는 게 낫겠죠. 그러나 역사와 국민 앞에 증인의 이름 석자가 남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이례적인 돌연변이 같은 법원의 결정에 침묵하고 있으라라고 누가 강요했습니까? 심우정입니까?
기본적으로 대검에서 지시한 사항은
대검은 심우정이죠.
검찰총장님의 최종 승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 말 하기가 그렇게 어려웠군요. 들어가세요.
그렇게 어렵습니까? 온 세상이 다 아는 심우정.